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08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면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4장 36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아멘. 평안을 얻는 법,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입니다. 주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내 임재와 내가 주는 평안에 감사하렴. 이 선물은 초자연적인 규모란다. 부활 사건 이후 나를 따르는 자들을 이런 말을 통해 위로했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나의 평안과 임재를 전적으로 줄 때 귀를 기울이렴. 이 영광스러운 선물을 받는 제일 좋은 방법은 감사란다. 내게 올리는 감사와 찬양에 지나침이란 없어. 너를 창조한 제일의 목적은 내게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야. 감사하며 찬양하면 나와 올바른 관계 속에 서고 넘치는 나의 부요함이 너에게 흘러갈 길이 열릴 거야. 내 임재와 평안에 감사하면 가장 귀한 내 선물의 사용처를 네가 정한 셈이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평안의 복, 우리가 가장 받고 싶어하는 거지요. 이것저것 많고 적음이 우리의 평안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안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나의 평안은 어디에서 오는가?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나는 왜 받지 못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누릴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임재 안에 누리는 평안, 이 평안의 선물을 받는 제일 좋은 방법은 감사라 말씀하십니다. 주님께 올리는 감사와 찬양 가운데 주님의 부요함이 우리에게 흘러올 길이 열린다는 것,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감사가 평안의 길을 엽니다. 평안을 얻는 법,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보십시오. 감사와 찬양 가운데 평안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평안 가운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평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 감사함으로 이 평안을 늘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